멀리 봐, 멀리. 소민아 멀리 가. 계속 밟아야 돼, 계속. 셋, 넷. 나따 나한테 와, 나한테. 소민아 나한테 와. 셋, 넷. 계속 빠르게 밟아야 돼, 조금. 조금 빨리 밟아. 하나, 둘, 넷, 넷. 멀리 봐, 소민아 멀리. 소민아 엉덩이 붙이고 멀리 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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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멀리 봐야 돼, 소민아. 바로 밑에 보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엉덩이 붙이고 뒤 엉덩이 앉아. 멀리 봐야 된다고, 소민아. 멀리. 엉덩이 붙이고 계속 밟아. 숫자 세고. 하나, 둘, 셋, 넷. 더 밟아. 멀리 봐, 소민아. 멀리 봐야 된다고, 소민. 눈 멀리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이쪽 봐, 이쪽 봐, 소민. 이쪽 봐. 하나, 둘, 계속 밟아. 멀리 가야지. 소민아 멀리 봐. 언니한테 붙지 말고 멀리 가. 떨어져야지. 언니한테 떨어져야지. 가까워 너무. 언니한테 가까이 붙지 마. 멀리 가. 너 원래 내가 길 정해준 데 있잖아. 파란색, 그 다음에 무슨 색으로 가야 돼? 하얀색으로 가. <laughs> 잘해.